이번에는 으려고를 공부해요. 여러분은 한국어를 배워요. 왜 한국어를 배워요? 네, 한국에 여행 가고 싶어요. 한국에 여행을 가려고 한국어를 배워요. 그림을 봐요. 백화점이에요. 백화점에 왜 가요? 선물을 사요. 선물을 사려고 백화점에 가요. 하고 싶은 것이 있어요. 한국에 가고 싶어요. 선물을 사고 싶어요. 친구와 빵을 먹고 싶어요. 이때 으려고를 사용해서 말해요. 으려고 앞에는 동사가 와요. 가다, 먹다, 동사예요. 먹다, 받침이 있어요. 으려고를 써요. 먹으려고 이렇게 말해요. 가다, 받침이 없어요. 려고를 써요. 가려고 이렇게 말해요. 그런데 놀다를 보세요. 놀, 받침이 리을이에요. 려고를 써요. 놀려고 이렇게 말해요. 받침이 있어요. 으려고를 써요. 받침이 없어요. 려고를 써요. 받침이 리을이에요. 이때에도 려고를 써요. 이제 예문을 볼까요?
가게에서 뭐 샀어요?
점심에 먹으려고 빵을 샀어요.